Welcome back to Drive and Vibe. 오늘은 이천이십육 기아 피칸토에 대해 아주 자세하게 리뷰해보겠습니다. 작고 컴팩트한 차지만 놀라운 디자인 변화와 스마트한 기능, 그리고 훌륭한 주행 효율로 전 세계 시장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는 모델입니다. 일상 주행에서 부담 없고 스타일리시하면서도 가성비까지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이천이십육 피칸토는 정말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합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피칸토는 이전 모델보다 훨씬 더 날카롭고 대담하며 현대적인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기아의 시그니처 tiger nose 그릴이 더욱 넓고 공격적인 형태로 변경되었습니다. 새로운 엘이디 헤드램프 디자인은 작지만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주며 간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인상을 완성합니다. 특히 더 넓어진 범퍼와 정교한 라인 처리가 들어가면서 작은 차임에도 불구하고 도로 위에서 눈에 띄는 존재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측면에서는 다이아몬드 컷 스타일의 십오 인치 또는 십육 인치 알로이 휠이 적용되며 전체적인 실루엣을 더욱 세련되고 스포티하게 보이도록 만듭니다. 샤프한 캐릭터 라인과 블랙 루프 옵션은 유럽형 해치백과 비슷한 감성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후면 디자인 역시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양쪽 리어 램프를 연결하는 엘이디 라이트 바가 들어가 있어 더욱 트렌디하고 현대적인 느낌을 주며 새롭게 설계된 범퍼와 디퓨저 스타일 마감은 스포티한 분위기를 강화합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피칸토에는 두 가지 가솔린 엔진 옵션이 제공됩니다. 일 점 영 엠피아이 엔진과 일 점 이 스마트 스트림 엔진인데 일 점 영 엔진은 연비 효율이, 일 점 이 엔진은 주행 반응성과 실용성이 더 뛰어난 편입니다. 일 점 이 엔진은 약 여든네 마력 정도로 도심 주행이나 일상적인 운전에 충분한 파워를 제공합니다. 작은 몸체와 가벼운 무게 덕분에 좁은 골목길이나 복잡한 시내에서도 아주 민첩하게 움직이며 초보 운전자도 쉽게 다룰 수 있는 차량입니다. 가속 반응도 부드럽고 자동 변속기와의 조합은 상당히 매끄럽습니다. 서스펜션은 이전보다 더 안정적으로 튜닝되어 요철이나 과속방지턱에서도 흔들림이 줄어들었고 실내로 전달되는 진동도 적습니다. 고속 주행 시에도 차체 안정성이 꽤 좋아져서 백에서 백이십 킬로미터 퍼 아워 정도의 속도에서는 흔들림 없이 안정적인 느낌을 줍니다. 제동 성능 역시 강화되어 에이비에스, 이비디는 기본 제공되며 전반적으로 안전한 주행을 돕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번 모델이 왜 작은 차 이상의 가치를 갖는지 확실히 느껴집니다. 대시보드에는 소프트 터치 소재가 사용됐고 마감 품질도 이전보다 훨씬 깔끔해졌습니다. 중앙에는 팔 인치 터치 스크린이 자리해 있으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모두 지원해 편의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계기판은 디지털로 변경되어 주행 정보가 더 선명하고 직관적으로 표시됩니다. 시트는 쿠션감이 좋아 장거리 주행에서도 허리가 덜 피로하며 뒷좌석 공간도 컴팩트카 기준으로는 충분한 편입니다. 아이들이나 평균 체형의 성인 승객이 앉기에도 크게 불편함이 없습니다. 트렁크 용량은 약 이백오십오 리터로 데일리 용도나 장보기, 작은 여행짐을 실기에 충분한 실용성을 제공합니다. 안전 사양도 눈에 띄게 개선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피칸토에는 기본적으로 여섯 개의 에어백, 에이비에스, 이비디, traction control, 오르막길 밀림 방지 기능이 탑재됩니다. 여기에 차선 이탈 경고, 전방 충돌 경고 등 일부 에이디에스 기능까지 포함되어 작은 차지만 안전 면에서도 경쟁력이 높아졌습니다. 가격은 글로벌 시장 기준 약 일만 팔천 달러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며 만약 한국이나 다른 아시아 시장에서 출시될 경우 옵션에 따라 가격 폭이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디자인, 편의 기능, 안전, 운전 감각을 모두 고려하면 이 가격대에서는 상당히 매력적인 패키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기아 피칸토는 컴팩트하지만 스타일리시하고 경제적이면서도 기술적으로 앞선 좋은 데일리 카를 찾는 사람들에게 아주 잘 맞는 모델입니다. 오늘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 어떤 차량 리뷰를 보고 싶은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Drive and Vibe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